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서입니다. 오늘 7월 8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1절에서 3절까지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않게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 아달랴는 기원전 839년부터 834년까지 다스렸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라는 뜻입니다. 이세벨의 딸로서 바알을 섬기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중에 유일한 여왕이죠. 신라의 선덕여왕처럼요. 유다 집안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모두 진멸하려고 했었습니다. 다윗의 가문을 아주 없애버리려고 했었죠. 그러나 여호야다 제사장의 개혁을 통해 사망하게 되는 불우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결국은 어떻습니까? 죄악이 들어오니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멸족하게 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있었던 청년, 제가 부교역자였었는데 많은 청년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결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청년들이 그랬어요. 아이, 전도하면 되지요. 예수 믿는 가정 하면 되지요. 그랬는데 그 수많은 가정 중에 안타깝게도 한 가정 빼놓고는 여러분 다 교회를 등지고 떠나는 경우를 봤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교회 안에서 결혼하거나 예수 믿는 사람을 소개받아서 결혼한 경우에는 그래도 신앙생활 어느 교회에 가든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 안 믿는 사람과 결혼한 사람들은 교회를 등지고 교회를 안 나가고 나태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주일 성수가 신앙생활의 기본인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가까운 교회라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신앙으로 바르게 세우는 거고요. 가정을 세우는 거고 가문을 세우는 거고 하나님의 축복이 천대까지 이루게 되는 역사인 줄 믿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주변의 교회들 찾아서 가셔서 대형교회 큰 교회 가지 마시고 가능하면 개척교회, 어려운 교회, 지하교회 가서 주님의 사랑을 거기서 만나보시길, 체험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